자,
안녕하세요. 10월 12일 일요일입니다. 이제 낮에 올라와서 이제 운동하러 왔어요. 오늘도 잘 봐주세요. 시원합니다. 바람도 많이 불고. 네, 오늘도 자기야 화이팅!
내려가세요. 내려가기. 쑥 다리 힘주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천천히 올라오기. 쑥 까치발 들고 까치발 더 올리세요. 옳지. 더, 더, 더. 버티기. 셋, 넷, 다섯. 천천히
천천히 몸 쓴다. 그냥 쓰지 말고.
또 내려가세요. 내려가기.
천천히.
쑥 내려가기. 하나, 둘, 셋, 넷, 아홉. 10초 버텨. 10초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천천히.
직진해봐, 직진. 계속 직진해봐.
직진. 다리 올리고.
천천히.
다리 올리세요.
유턴, 천천히 유턴. 아니, 유턴.
직진.
아니, 아니.
내리고.
몇 걸음마다 직진하라.
뭐해요, 명이 아빠?
몸 쓰지 말고.
자기 한 계단씩 천천히 해요. 한 계단씩 천천히 올라가요.
이제 거기 좀 앉았다가 숨 좀 돌리다가.
천천히. 자기야 내려갈 때는 내가 좀 봐줘야 되겠어요. 그래, 내가 찍어준다. 한 발씩 천천히 뛰고, 그렇죠.
잘 놔, 다리를. 그거 잡 빨리 또 잡지 말고, 잡지 말고.
한 발씩 뛰고 조심, 그렇죠.
나, 손 놔. 나무 동작 정확하게 하고
한 발씩 뛰고, 오, 조심.
왼발 잡아.
잘했어요.
다시 잡아. 바람 먹을까?
어쿠, 자기야 잘했어.
바람 먹을까?
어이쿠, 잘했다. 자기야 조심.
찼다 대신.
조심해서 와야 돼. 네, 자, 그럼 내가 뒤에서 자기야 내가 자 살짝 갑시다.
다시 나, 다시 한다.
자기야 왼쪽.
천천히.
하나, 둘, 셋.
다리 힘을 주지 말고.
엉덩이 가고 몸 싣고. 하나, 둘, 그렇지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그렇죠. 잘했어요. <laughs> 아이고, 잡아주느라 제가 카메라를 안 껐네요. <laughs>
너무 주지 말고.
무릎 많이 올리고 다리는 11자로 너무
천천히. 빨리 갈수록 더 천천히.
예, 다리 딱 올리세요. 이제 올리고
자기야 고개를 들고요. 그렇죠. 어깨를 펴고 걸어야지.
오, 없는 직진 좀 했다.
어깨가 앞으로 구부정하면 안 돼요. 그렇죠.
직진 고.
어깨 또 내려갔다. 그렇지. 펴고.
아, 유턴. 천천히 유턴. 유턴하면 왼발 왼쪽으로 들어야 돼. 들어서 왼발 왼쪽. 그렇지. 그렇지. 천천히. 허리 숙이지 마봐. 그렇지. 딱 계속 펴고. 딱 펴고 있어, 허리. 천천히. 급할 필요 없다. 잠깐 손 놔봐봐. 손 잠깐 놔봐봐.
응?
손 놔놓고 있어봐. 됐어.
응. 오. 자기, 저리 와. 어이구. 잠깐, 잠깐. 이제 앉을 거예요?
뒤로.
그렇지.
뒤로. 아니, 한 바퀴 더 돌 거야.
와, 잘했습니다.
예?
오늘도 수고했습니다.
이원하고 환자마다 다 상태가 다릅니다. 의사가 피곤을 못했어요.
안녕.